자, 이번에는 132님 다음 작품인데, 요거는 일단은 아까 한번 들어가 보긴 했는데, 요거 사탕 먹어야 되나요? 어디 보자. 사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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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탕. 오케이, 갑시다. 야, 근데 내 점프맵 못하긴 하거든요? 일단 여기 들어가고, 멍멍이님 먼저 가보세요. <laughs> 제가 못해서 점프맵을. 오케이, 먼저 가세요. 과연 제작자는 도착할 수 있을지. <laughs> 이게 잠깐만, 저도 도전을 해볼게요. 일단. <laughs> 아니, 이거 난 못해 이런 거. 일단은 저는 좀 꼼수를 쓰도록 할게요. 제가 워낙에 운전 못하기 때문에. 어디 보자. 자연스럽게 이거 좀 끼고 갈게요. <laughs> 일단 점프하는 건데, 이게 뭐죠? 근데 이름이? 이거 게임 이름인가 이거? 이거 이름이 뭐예요 이거? 뭔가 제목이 있을 것 같은데. 저번엔 데스런 같은 거 했거든요? 이건 뭐죠? 그냥 오비인가요? 용의 탑! 이름 멋있어요 일단. 용의 탑. 잠깐만, 용의 탑, 용의 탑. 오케이, 오케이. 마지막에 용 있는 거야 설마? 일단은 굉장히 멋있습니다. 아래도 보면은 야, 씨, 멋있고. 일단 전 자연스럽게 과연 일단 멍멍이님 잘 도착하는 거 확인하고. <laughs> 또 죽었어. <laughs> 저는 자연스럽게 요렇게 할게요. 잠깐만, 이거 왜 안 날아? 저기요? 잠깐만요, 잠깐만요, 잠깐만요. 이거 안 날아. 잠깐만. 왜 안 나이지? 안 나는데 이거? 너무 높아서 그런가? 제거. 다시 사탕으로 가야겠다. 사탕! 오케이, 가자. 둘! 오케이, 자연스러웠어. 셋! 안 돼! 여러분들 근데 끝까지 가긴 해야 되기 때문에 일단은 재설정하고. 잠깐만, 저 비행기 되나? 저거 되나? 저 날개? 저 날개 돼요? 저도 하나 주세요, 날개 그거. 이거 로벅 아니야? 로벅? 됐다. 여기 있다. 가자. 결국 제작자님도 <laughs> 날개를 선택하셨습니다. <laughs> 갑시다. 오케이, let's go. 오케이. 뭐야, 왜 이렇게 잘 가? 안돼, 안돼, 안돼. 됐다. 안돼. 됐다. 안돼. 여기 비었나요, 여기? 여기 왜 안 되지? 다 들어왔는데?
방금 마지막에 들어온 거 아니야? 혹시 내가 궁금해서 그런데 마지막에 워프 없죠? 마지막에 워프 있는 거 아니죠? 그냥 그게 끝이었던 거예요, 혹시? 아, 위에는 아직 미완성. 오케이. <laughs> 일단은 방금 갔던 데가 끝이었던 거예요, 여러분들. 막 우리가 상상했던 것처럼, 아, 저기 도착하면은 다른 데로 워프 돼가지고 뭔가 또 2탄이 있겠지. 그러니까 다른 이제 2탄의 점프맵이 나오겠지 한 게 아니고 여러분들 여기까지였던 거예요. <laughs> 방금 거기 점프하기 끝이었던 겁니다, 여러분들. <laughs> 오케이, 일단은 용의탑. 오케이, 여기까지.